추석 가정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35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35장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찬송하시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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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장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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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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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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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 새날에 주 앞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추석이라는 이름으로 각자의 가정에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을 기억하며 가정에 모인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의 주인은 아버지이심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제사라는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온전히 올려드리기 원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모든 가정 위에 주의 평강의 평강으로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만 가득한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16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역대상16장 7절에서 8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민족의 명절인 추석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민족은 흥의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힘들게 일할 때도 노래를 부르고 어려운 상황에도 노래를 부르고 기쁘거나 즐거울 때도 노래를 부르는 민족입니다. 추석이라는 이름으로 각자의 가정에서 모인 우리가 기쁘게 노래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 민족이 아니더라도 기쁘고 즐거운 순간에 노래를 부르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다윗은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들여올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며 다윗의 찬송이, 그 노래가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다윗은 왕이 되어서 큰 시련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궤를 옮기는 모습인 역대상 13장의 이야기입니다. 13장에서 여호와의 방법이 아닌 자신들의 방법으로 궤를 옮기다가 결국 하나님의 진노에 의하여 웃사가 죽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궤가 땅에 떨어질 것 같아 잡으려는 시도를 하였는데 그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불러 일으킨 것입니다. 이 진노는 단순히 웃사만이 아니라 다윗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또한 백성을 향한 진노라고 해도 결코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13장에서 16장으로 넘어와 다윗은 이제 여호와의 궤를 옮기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방법대로 레위인들이 이것을 옮기자 여호와께서는 옳게 여기셨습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자신만 좋은 곳에 있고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는 낙후된 곳에 있는 것을 마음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옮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제야 온전하게 옮겨진 그 모습을 보며 다윗은 찬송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5장 29절에 보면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 다윗이 기뻐 춤추는 것을 보고 업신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채통을 지켜야 할 왕이 어린아이같이 기뻐하며 춤추며 노래하는 것을 보고 업신여긴 것이지요.
그렇게 기뻐하는 다윗은 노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노래, 그의 찬송, 그의 춤은 여호와를 노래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기쁘고 감사하기에 노래를 부릅니다. 16장 9절에서 노래한다고 말합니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23절에서도 노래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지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춤추며 노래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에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에 창조자이시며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노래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래하는 다윗은 기억하며 찬송하라고 말합니다. 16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행하신 기사와 이적, 법도, 그리고 15절에서는 신실하심을 기억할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할 기사와 이적은 바로 모세를 통한 기사와 이적입니다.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그 큰 나라 애굽으로부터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홍해를 가르고 광야 30년을 입히시고 먹이시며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 기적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것을 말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신명기 6장에서 말씀하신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방법이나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그분의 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법도, 곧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또 신실하신 하나님, 영원히 기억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찬송하는 다윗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11절에 나타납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아멘. 여호와의 능력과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찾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며 찬송한다면 당연히 그분께 의지하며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법도를 기억하는 자가 여호와의 얼굴로부터 벗어날 일이 있을까요? 결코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와의 자녀는 곧 찬송 가운데 노래하고 즐거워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께 돌릴 찬송입니다. 우리의 찬송은 온전히 여호와께 감사의 제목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감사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의 찬송은 결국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는 영광과 권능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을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래의 시작인 8절은 감사로 시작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며 또한 28절 이하에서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매일의 삶 가운데에 그분을 의뢰하고 믿고 신뢰함으로 얻어지는 자연스러운 감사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을 믿고 그분의 권능을 의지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여호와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그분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로부터 시작하여 여호와만 향하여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감사가 가득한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한얼교회 성도 여러분, 또 함께 모인 가족 구성원 여러분, 오늘 다윗 왕을 통하여 우리가 노래할 것, 기억해야 할 것, 구해야 할 것, 드려야 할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다윗 왕의 감사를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제는 우리의 노래로 여호와를 섬겨야만 합니다. 다윗 왕의 감사의 노래는 당시의 노래로서 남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어떤 일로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불러야 할 노래입니다. 다윗 왕과 같이, 그의 노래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입에서 나와야 할 것은 오늘 24절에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아멘. 그의 기이한 행적을 노래해야 합니다. 그분이 듣고 계십니다. 그분을 나타내는 모든 말과 찬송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음의 노래, 감사의 노래, 기쁨과 영광의 노래를 올려드려야만 할 것입니다. 그 찬송을, 그 노래를 올려드리는 한얼교회 온 성도님들, 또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구성원 여러분 되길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 왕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감사의 찬송, 감사의 노래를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하며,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주께 올려드려야 할 영광과 권능을 감사하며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다른 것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일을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인 주의 성도들에게도, 모든 가족 구성원에게도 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을 따라가는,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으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감화 위로하심이 오늘 주께 감사의 노래를 올려드리길 원하는 주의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 위에, 이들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